자, 오늘 독일 대표팀의 라인업 먼저 살펴드리겠습니다. 테어 슈테겐 골키퍼가 출전합니다. 요나스 헥터, 마츠 훔멜스, 제롬 보아텡, 조슈아 키미히, 토니 크로스, 사미 케디라, 율리안 드락슬러, 메수트 외질, 토마스 밀러, 티모 베르너가 출전합니다. 이어서 스페인 대표팀의 스타팅 라인업 살펴드립니다. 다비드 데헤아 골키퍼가 출전합니다. 조르디 알바, 세르히오 라모스, 제라드 피케, 다니 카르바할, 안드레아 이니에스타, 티아고 알칸타라, 코케, 다비드 실바, 호드리고 모레노, 이스코 선수가 출전합니다. 자, 이제 전반전 경기 출발합니다. 화면 왼쪽에 독일 대표팀, 오른쪽에 스페인 대표팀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조합이 아마 첫 번째 옵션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예.
좋은 패스예요.
드락슬러가 밀어줍니다. 왼쪽 꺾어주고 백힐로 내줍니다.
야하, 네, 네, 네.
자, 빠져나왔어요. 그대로. 자, 일단 바깥쪽으로 끌고 나갑니다. 발 맞고 나갔습니다. 터치아웃.
그게 필드에서 좀 느껴지는 부분이 있고요. 오, 네, 잘 들어갔어요.
예.
좋은 패스예요.
뚫어냅니다. 왼발 슛!
네.
들어갑니다. 첫 번째 골을 뽑아냅니다. 호드리고 모레노의 선취골. 이제 스코어는 1대0 됐습니다.
지금도 일단은 다시 전개가 되면서 이니에스타의 마법 같은 킥패스가 와, 모든 걸 다 갈라버리네요.
네. 네. 순간적인 패스 하나. 경기의 균형을 무너뜨립니다.
알바, 이니에스타, 마무리는 호드리고입니다.
네.
아, 이 강약 조절이 엄청났군요, 정말.
테어슈테겐이 뛰쳐나왔습니다만 슈팅을 저지할 수는 없었고요. 케디라 찍어 쳐줍니다. 박스 안쪽입니다.
자, 이제 세컨볼 넘어가면 네.
헤딩! 굴절됐어요. 걷어냅니다. 자, 볼 처리가 확실하게 되지 않습니다. 김미희 오른발 크로스 뒤로.
네!
자, 기다리고 있어요.
아직 있어요?
오른발 슛!
네.
맞고 굴절됩니다. 터치아웃. 프리킥 올라갑니다. 헤딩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 번에, 네.
오른발 슛! 빗나갔습니다. 요나스 헥터가 기회를 노리고 있었습니다만 골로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호호.
케디라. 자, 제롬 보아텡 올라왔습니다. 보아텡 올려줍니다.
네.
그대로 잡았습니다.
피파 랭킹 1위의 위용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오, 이건 좋은 패스 들어갔어요?
뒷공간 노립니다. 박스 안쪽 진입. 왼발 슛!
자, 네.
빗나갑니다. 티모 베르너 결정적인 득점 기회를 놓칩니다. 다비드 실바가 밀어줍니다. 이니에스타 측면으로 조르디 알바, 다비드 실바, 실바, 실바 가운데 그대로 빠져나갔습니다.
좋은 패스예요.
다비드 실바 낮게 깔아줍니다.
공간 있습니다. 이니에스타 반대 봤어요.
이니에스타 왼쪽 호드리고 꺾어줍니다.
반대 봤고요. 오, 네. 자,
자, 맞지 않았어요. 왼발 떴습니다. 크로스발 넘깁니다.
굉장히 상황에 따라 합리적인 전개로 슈팅까지 마무리 짓네요.
낮게 주고요. 가운데 토마스 뮬러 들어갑니다.
좋아요!
토마스 뮬러의 동점골이 터집니다.
골!
이제 스코어는 1대1 동점.
자, 이번엔 독일의 그 차근차근 공략법이 제대로 됐네요.
네.
중앙 측면 거쳐서 단계적인 연결, 그로 인해서 공간을 만들어냈고요.
네.
중앙에서 한번 측면으로 나왔고요. 크로스가 또 한번 짧게 연결, 또 한번 짧게 연결. 그러다 보니까 동선이 움직일 때 공간이 생겼네요.
네.
참 편안하게 임팩트 됐습니다.
데헤아가 몸을 날리긴 했습니다만 잡을 수 없는 곳에 공이 꽂힙니다. 토마스 뮬러의 동점골. 전반 끝나기 전에 균형을 맞추고 있는 독일 대표팀. 이니에스타 낮게 풀어주고 이스코 따라갑니다. 두 선수가 동시에 이스코가 공을 따냅니다.
네, 빼냈어요.
자, 뒤쪽을 슬쩍 봤는데요. 이스코 신미 상대로 자 가운데 넣었습니다.
좋은 패스입니다.
다시 한번 측면 이스코! 이스코!
올라갔네요.
아, 뒷발에 올라갔군요. 자, 경기가 이렇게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추가 시간을 거의 적용하지 않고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양팀 한 골씩 넣었습니다. 현재 스코어는 1대1입니다.
양 팀이 팬들의 기대에 걸맞는 모습을 보였고 정말 진지하게 합니다.
자, 주심의 휘슬과 함께 후반전 경기 시작됩니다. 양팀 진영을 바꿨습니다. 화면 왼쪽에 붉은 유니폼 스페인, 오른쪽에 녹색 유니폼 독일입니다. 토니 크로스, 드락슬러, 드락슬러 슈팅!
드락슬러! 네!
막았습니다! 대헤아 슈퍼 세이브!
이야, 오늘 중거리 슈팅이 굉장히 좋은 컨셉이 됩니다. 컨셉이 지금은 경쟁력이 있습니다. 여전히. 네.
네, 볼 이어받았습니다. 뒤꿈치로 내줍니다. 다비드 실바. 자, 돌아섭니다. 실바, 실바 빼냈어요. 그대로 오른발 슛 막힙니다.
아, 네.
그리고 안전하게 빠져나가고 있는 독일 대표팀. 측면에 티모 베르너, 티모 베르너.
야, 네.
바운드가 됐습니다. 헤딩 뒤로 기다립니다. 멈춰놓고 오른발 슛 막았습니다.
한 번에, 네. 진짜 양 팀이 세계 최고의 팀들인 게 찬스가 났다면 슈팅까지 나오네요.
네. 네.
이게 차이죠. 이거를 또, 와.
아, 엄청난 선방쇼입니다.
자, 옵션을 바꿉니다.
마르코 아센시오가 투입됩니다. 또 다른 색채를 아마 드러낼 것으로 보입니다. 꺾어주고 박스 안쪽 진입, 왼발 빗나갔습니다.
어허, 네.
아, 오늘 티모 베르너의 움직임이 정말 좋은데요.
베르너가, 네. 베르너가 지금 잘하는 것들을 계속 보여줘요. 그리고 이번에 공인구가 워낙에 또 반발력도 충분히 찍어줬어요. 찍어줬어요.
띄워줍니다. 헤딩!
찍어줬어요!
아! 크로스바 때립니다.
골대! 야, 모두의 허를 찔렀습니다.
네, 미소를 띠고 있는 마츠 훔멜스.
호드리고 모레노가 빠지고 디에고 코스타가 투입됩니다. 왼쪽 측면으로 스페인 공격 기회입니다.
반대 뛰어요.
반대편에 손을 들었어요. 올라갑니다. 오른발 슛!
야, 네.
빗나갔습니다. 다비드 실바 슈팅. 율리안 드락슬러를 불러들이고 리로이 사네 선수가 투입됩니다.
이 측면 쪽에서 골대를 바라보는 대각선 형태로 볼 잡았을 때 속도 붙일 때 굉장히 좋잖아요.
네, 가슴 슈팅 오른발!
네. 아, 깃발 올라왔네요. 네, 깃발 올라왔어요.
네, 요나스 헥터.
오!
굴절되면서 자, 디에고 코스타 슛!
상황 발생했어요. 코스타! 네!
막았습니다. 자, 그리고 끌고 나갑니다.
여기서 네, 사고가 발생해서 블로킹에 걸렸네요.
예. 빙글 돌았습니다. 자, 그대로 밀고 들어갑니다. 앞정면 뒤로 내주고 왼발!
사울!
그대로 크로스발 넘깁니다. 전방으로 밀어줍니다. 오른쪽. 자, 그대로 치고 달립니다.
야, 속도 붙였어요, 베르너!
빠져나왔어요. 빠져나갑니다. 그대로 반대편 받아주는 선수가 없어요. 레온 고레츠카 선수가 투입이 됩니다. 토마스 뮬러가 빠지는군요. 독일의 공격 기회입니다. 요나스 헥터 공 지켜냅니다. 뒤로 빠졌고 메수트 외질 다가갑니다. 외질 찍어 차줬어요. 그대로 자, 마지막 발에 닿지 않았네요. 정규 시간은 거의 다 지나고 있는데 연결됩니다.
오! 오!
아, 발을 뻗었습니다만 그대로 나갑니다.
아, 네.
미처 준비가 안 돼 있었네요.
그래서 치명적인 지금 스페인 입장에서는 미스패스가 한번 나왔는데 이렇게 끝난다면 양팀이 어쨌든 네, 유로 2016 이후에 무패는 계속 이어갈 수는 있겠네요.
네. 예. 바스케스 올려줍니다. 헤딩. 자, 사네가 따라갑니다. 자, 이렇게 주심의 휘슬이 울리면서 오늘 경기가 끝났습니다. 최종 스코어는 1대1. 두 팀 승패를 가리지는 못합니다.
네, 양팀이 어쨌든 뭐 평가전이지만 굉장히 긴장감 있는 그 모습을 보여줬고요.
네.
뭐 다음 각자 뭐 아르헨티나와의 또 경기, 또 브라질과의 경기가 있기 때문에 그 경기에서 더 추가적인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 두 팀이 오늘 원했던 것들은 다 얻어낸 것 같습니다.
네. 네.